안녕하세요 여러분, 택배아저씨 택아입니다. 오늘은 2020년 3월 1일 일요일이고요. 지금 그 질병으로 인해서 그 전 국민이 굉장히 힘든 상황을 맞이하고 있죠. 아무래도 이런 상황 때문에 다들 외출도 자제하고 뭐 생필품 같은 것도 마트 가서 직접 구매하기보다는 지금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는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전국적으로 이제 택배 배달을 하는 기사님들이 평소 물량보다 굉장히 많이 지금 증분을 했어요. 배송할 물량이 굉장히 많이 증분이 됐고, 물건을 중간에서 그 전국적으로 다 이렇게 분류 작업을 해주는 그 허브 터미널이 지금 뭐 연일 과부하가 걸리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택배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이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, 특히나 지금 뭐 대구나 경북 지역에 계신 그 택배 기사님들은 거의 뭐 지금 전쟁터에 있는 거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그 대구 쪽 기사님들의 상황을 좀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뭐 대구로 내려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 전화 연결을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주무셨어요, 오늘?
아, 네, 계속 잠만 잤어요.
<laughs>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우선 그 간단한 그 본인 소개 먼저 좀 해주시겠어요?
네. 저는 이제 대구에서 이제 CJ 대한통운으로 이제 일하고 있는 택배기사고요.
네네.
나이는 33살입니다.
그 대구 지역 어디 담당하고 계세요?
대명동이요.
지금 그러면은 그 거리 분위기는 어때요?
그냥 차도 없고 사람도 안 다니고 조용해요, 그냥. 차가 제일 많이 돌아다니는 곳에도 차가 하나도 없고요. 이제 집하를 하고 이제 터미널 들어갈 때 한 40분 이 정도 걸리거든요.
네.
한 10분이면은 들어가고 이제 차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도로에.
아, 차가 하나도 없어가지고?
예, 예. 네.
아, 저희도 지금 물량 많이 늘긴 늘었거든요.
네.
지금 평소 대비해서 물량 많이 늘었죠. 얼마나 늘었어요?
한 30에서 한 45% 정도 는 것 같아요.
몇 개 정도 배송하세요, 화요일 날?
화요일로 한 350개 막 하는 사람들도 있고, 원래 이제 한 400개 하는 사람들은 막 500개, 막 600개 하는 사람들도 있고.
네. 아, 그 지금 일주일 내내 그런 상황이 돼요? 아니면은?
맞아요. 저번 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그냥 이 줄지간에 그냥 물량 그대로 일자로 쭉 가고 있어요.
그쵸, 그쵸. 그러면 지금 보통 배송하는데 얼마나 걸리는 것 같아요? 떨어진 물건은 다 배송을 하고 계세요?
짐이 좀 큰 것들 있잖아요.
예,
그거는 이제 내려와도 실질을 못해요, 다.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 식품이기 때문에 잠그지도 못하고 이제 일단은 다 실어야 되거든요.
예.
보조석을 이용해서라도 다 일단은 꾸역꾸역 실어가고 있습니다.
아,
큰 거 빼고는 이제 제가 고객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오늘 급한 거 아니면은 내일이나 모레 중으로 좀 드려도 되냐, 다 이렇게 괜찮다고 하시거든요.
예, 예. 아, 예. 그러면 지금 그 확진자가 만약에 그 발생해가지고 폐쇄된 건물 있잖아요. 그런 구역은 지금 배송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?
많지는 않아요. 일단 전화를 해보죠. 이제 뭐 내일 되면 또 오픈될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또 폐쇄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일단 전화는 하고 이렇게 배송을 하고 있어요.
아, 예.
지금 그 제가 듣기로 이제 고객들이 대구에 있는 업체라는 걸 알고서 주문한 걸 취소를 하거나 아예 그냥 주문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네네. 좀 많아요, 그런 것도. 그냥 옷이나 뭐 식품 같은 것도 일단 이제 고객들이 주문을 하고 찾아보더라고요.
예, 예.
그걸 이제 뭐 발송지가 대구인지 뭐 이런 걸 찾아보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 대구잖아요.
아, 예.
제 거래처는 제가 대구에 있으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대구인 거를 보고 다시 주문 취소를 다시 하고 거기다가 또 댓글을 쓰더라고요. 또.
아, 진짜요?
네, 죄송한데 여기 발송지가 대구라서 주문 취소를 요청할게요 하면서 이제 하면 그걸 본 사람들은 또 이제 괜히 또 다시 또 취소를 하잖아요.
아,
줄줄이 주문 취소가 좀 많아가지고 이제 거래처 가면 사장님들이 힘들어하더라고요.
예. 아. 아유, 그 지금 그 마스크는 쓰고 다니시죠?
네, 마스크는 고객들이 좀 많이 줘요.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마스크도 이렇게 좀 재놨거든요, 제가.
예, 예. 예. 아, 고객님들이 이제 뭐 배송 올 때 음료수나 이런 거 대신에 마스크도 주고 이러시나요?
네, 기사님 이렇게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 하면서 마스크 주더라고요.
아,
<laughs> 서울에도 지금 확진자가 많습니까?
지금 제가 알기로 한 70명인가? 그러니까 막 그렇게 대구처럼 막 그렇게 공포 분위기가 막 조성된 건 아닌데, 어쨌든지 좀 조심하려고 하고, 그 저희 택배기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사에서 지침이 내려왔잖아요.
네.
마스크 쓰고 매일매일 온도 재고 이래야 되거든요.
네네.
저희도 지금 약간 그 걱정이 되는 게 어디 갔다가 그 확진자랑 동선이 겹쳐가지고 걸리면은 터미널이 폐쇄돼 버리면 그거 진짜 골치 아파지거든요.
네.
힘들어지고 더 하니까 좀 조심하려고 하는 상황이고 마스크는 맨날 쓰고 다니죠.
한 번씩 여기 이제 배송하다 보면은 꼭 하루에 한 두세 명씩은 구급차를 <laughs> 보게 돼요.
네. 아, 진짜요?
예. 방진복 입은 사람들도 막 나타나고 이제 제가 물어보거든요.
네.
혹시 몇 호에 가시는 거예요? 물어보면은 얘기를 해줘요.
아, 예.
근데 저는 이제 알게 됐잖아요. 그 사람 때문에.
예.
괜히 이제 좀 찝찝하고 좀
아, 그러니까. 그쵸, 그쵸, 그쵸. 그 건물 들어가는 것도 찝찝할 것 같은데.
맞아. 이렇게 휴대용 이거를 이제 그 알코올 스프레이를 두고 다니면서 <laughs> 이거를 실제로 보잖아요.
예, 예. 예. 아, 그런 그 정도 상황 아니라고. 예.
공포감이 한 5배로 더 생깁니다.
아, 그럴 것 같아. 그럴 것 같아. 어떻게 보면은 제일 위험한 그 구역에서 배송을 하고 계신데 따로 뭐 회사에서 추가 수당 준다거나 뭐 이런 얘기 나온 거 있어요?
네. 아니요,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주십시오. <laughs>
아, 진짜 조심하세요. 아, 진짜로 만약에 누구 하나 걸려서 터미널 폐쇄되면 진짜로 더 힘들어져요.
제일 힘든 게 마스크를 쓰고 5층 갔다가 내려오면 마스크 진짜 보고 싶은데 숨이 너무 차요, 진짜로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한 3시간만 쓰고 있어도 마스크가 금방 젖거든요. 이게 습기 차고 이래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게 일단 일할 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마스크 쓰고 이제 일을 해야 된다는 게.
아무튼 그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뭐 마지막으로 뭐 한 말씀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?
다들 지금 집에 계셔서 택배를 많이 시키시는 거는 이해를 하겠지만은 좀 이제 뭐 물이나 이런 거를 사재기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다른 집도 다 택배를 실어야 되기 때문에 한 집에서 너무 사재기식으로만 좀 이제 안 사셨으면은 좋겠습니다. 다른 집도 다 실어야 되니까 한 집만 실어도 반틈 실을 때가 있거든요, 거의.
예.
<laughs>
어쨌든지 뭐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 서울에서 마스크 구하거나 좀 그런 거 구할 수 있으면 제가 연락 드려가지고 좀 보내드릴게요.
아, 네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쉬세요.
네, 수고하십시오.
네. 어쨌든 좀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고객님들 계시면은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해서 좀 정말 급한 생필품이 아니면은 온라인 주문을 조금 밀어주시고요. 지금 저희 회사에서는 그 비대면 배송을 지금 장려를 하고 있어요. 가능하면은 지금 그 집에 계시더라도 택배기사한테 문 앞이나 아니면 위탁할 수 있는 곳에다가 놓고 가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나, 반품 같은 것도 굳이 뭐 문 열어서 택배기사한테 직접 대면해서 주지 마시고 어디 어디로 반품, 뭐 반품 제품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해놓고 택배기사가 회수를 해 갈 수 있게끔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들 많이 힘드시죠? 이번 일로 그 전국민 대부분이 좀 많은 피해를 입고 계신 것 같은데 조속히 이번 사태가 마무리되었으면 좋겠고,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